2017년 3월 10일 날 박근혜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, 탄핵도 못시키니까 파면시키는 그러한 법에 맞지 않는 판결을 하고, 그날 여러분들 저희들의 시민 동지들이 다섯 사람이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. 다섯 사람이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는데도 어느 언론 방송도 한 줄도 실지 않았어요. 이 나라는 정의의 나라가 아닌 겁니다. 제가 2년 후에 국감에서 이 사실을 밝혔잖아요. 소방청이 양심 고백했지 않습니까? 그 당시에 백남기 농민이라는 분 시위하다가 여차여차해서 돌아가셨어요. 1년 동안 국회가 마비됐는데 2017년 3월 10일 날 태극기만 들고 저항하던 국민이 다섯 사람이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는데도 누구 하나 처벌받는 사람 없었습니다. 이것은 거짓의 나라고 불의의 나라고 언론 방송이 죽은 독재의 나라지 않습니까, 여러분?